안녕, 안녕 마리 네 저는 어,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어, 냉철한 CEO 강지훈 캐릭터를 맡은 배우 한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비서 역을 맡은 완벽한 비서 네 <laughs> 완벽한 비서 역을 맡은 윤호 역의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럼 지금부터 콜터뷰를 네. 콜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어, 지민 씨는 우리 둘 케미가 어땠어요? 어떤 거 같아요? 점수가 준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어, 10점 만점에 <laughs> 10점 만점, 10점 하 너무 재미없잖아겠지 <laughs> 어, 재밌는데. 나 그거 아니었으면 되게 실망할 것 같은데. 10점 만점, 10점 아니었으면? 네. 어, 1점 만점. 만쯤에... 4점, 이런 좀 애매하지 않아요? 아, 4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지. 10점 만점. <laughs> 뭐... 12점 하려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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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준혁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내에 뭐, 있어서 들어가기 전에 대화하고, 그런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물론, 결과도 중요하지만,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의 어, 호흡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준혁 씨가 아이디어도 되게 많이 내주고, 어, 좀 현장에서 힘든 것들을 도맡아서 어, 이제 도와줬던 부분이 많이 있어서 어, 10점 만점에 10점보다 플러스 2를 더 드렸습니다. 2점. <laughs> 어, 준혁 씨는 퇴근 후에 그 상사랑 꼭 저녁을 먹어야 된다. 그럴 경우 치킨에 맥주가 나요, 오뎅탕에 소주가 나요? 저는.. 뭐... 아, 나도 대답하고 싶다 이거. <laughs> 대답해요. 음. 뭐가 좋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요맞아 하나 둘셋 하면 같이 대답하는 걸로. 아 상사? 어, 아이 상사에 따라 달랐요 그게. 어. 하나 둘 셋. 치킨에 맥주. 맥주. 왜 치킨에 맥주예요? 일단 치킨을 좋아하고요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맥주를 더 좋아해요. 저 소주를 못 먹잖아요. 음, 아 음, 술을 잘못 먹으니까 아 아무래도 그나마 맥주는 좀 맛이 있으니까 술주에 음? 네, 너무 독하다 할까? 아, 음, 저는 음. 내가 좋아하는 상사다 그러면 오뎅탕에 소주를 갈것 같고 그냥 그냥 저냥 직장 상사다 그럼 가볍게 치킨에 맥주 먹고 헤어질 것 같아요. 소주를 먹으면 뭔가 깊어지고 빨리 아, 치기가 치킨 오르니까 뭔가 더 하면 안될 <laughs> 말들도 해야 될것 같고 어... 소주는 저는 웬만하면 진짜 가깝지 않으면 잘안 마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아예 상사를 고려 안 하고 치킨을 먹고 싶다는 그러니까 생각. 이 언니, <laughs> 언니 안주. 치킨 먹어야지 뭐 이런 생각하고 있었네. 네. 네, 저는 주, 그 주종에 따라서 나는것 같아요. 맥주냐 소주냐. 네. 좋습니다. 아, 배고프다. 네, 그러네요. 어 급한 용무가 있을 때 전화가 편해요, 문자가. 사실 그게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뭔가 통화를 많이 안 해본 분한테는 급해도 이렇게 문자로 하는 편이고 이제 뭐 가깝고 가족들이나 매니저나 그런 사람들한테 바로 전화하는 것 같아요. 음, 나는 나한테 급한 용무 있을 때그 문자가 오다 많은 게 너무 소름돋아. 어 그게 뭐지? 약간 새벽 두 시나 이럴 때 예를 들면은 아... 뭐 매니저가 형. 아... 여기서 멈추면, 너, 걔는 아. 얘기를 해라, 전화를 해라. 아, 막, 막 그러지 않아 불러놓고선 대답이 어. 없으면. 형, 음. 있잖아요. <laughs> 들으셨죠? 길게 하는 걸로. <laughs> 용무까지 그러니까 다. 다 용무까지 해줘야 마음이 <laughs> 아. 편한데. 아. 근데 혹시 자고 있어서 물어본 거 아니가? 깨어있는지? 아, 근데 그것도 그래서 늘 얘기를 해요. 어. 용무를 꼭 얘기해요. 너무 궁금하다. 새벽 2시 정도에 급한 용무가 뭐가 있을까요? 무조건 일이에요. 오. 어. 저는 그 그래서 이제 급하게 전화 가 들어오는 즐겨찾기가 있긴 있죠. 아 부모님들한테서 이제 전화 급하게 올수 있을 때가 있으니까 매니저랑 부모님들은 즐겨찾기가 되어 있어서 취침 모드 해도 전화가 올수 있게. 오늘 이렇게 같이 마리클레르 허브 촬영한 소감은 어떠세요? <laughs> 어, 이렇게 막플 허브를 많이 해본 적은 없어서. 역시나 우리 지민 씨의 프로페셔널함에 잔뜩 이끌려가는 이 기분이란 마치 버스에 탄 기분이고요. 굉장히 안정감을 느꼈고요. 어, 뭔가 매우 편했습니다. 매우 편했고 그래서 결과가 잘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새로운 모습을 남긴다는 것 자체가 즐거운 작업이었던 것 같고 어, 결과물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laughs> 우리 이제 그만 퇴근할까요? 여기 집인데요. 아, 왜 그래? <laughs> 아, 아. 우리 이제 그만 퇴근할까요? 나 이미 퇴근했는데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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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웃음> 퇴근할게요. 빨리 퇴근하세요. <laughs> 퇴근하세요. 에이, 집에 가서 떡볶이 드세요.